우리 아이가 갑자기 물건을 던지거나 아니면 친구를 밀치거나 때리는 행동 보일 때가 종종 있죠. 하지만 어린 시기부터 높은 수준의 공격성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향후의 범죄나 비행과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공격성은 단순히 아이가 보이는 나쁜 행동이 아니에요. 그래서 중요한 건 정상적인 발달 과정에서 나타나는 공격성과 또 문제 행동이 될 수 있는 공격성을 구분해서 파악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발달심리학자 유하나입니다. 우리 아이가 갑자기 물건을 던지거나 아니면 친구를 밀치거나 때리는 행동 보일 때가 종종 있죠. 이런 행동을 보면 아, 내가 우리 아이를 잘못 키운 건 아닌지, 혹시 커서도 계속 이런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면 어떨지 굉장히 걱정되는 것이 부모로서 드는 마음입니다. 오늘은 이 공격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공격성은 단순히 아이가 보이는 나쁜 행동이 아니에요. 사실은 공격성이란 건 아이들이 발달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는 모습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정상적인 발달 과정에서 나타나는 공격성과 또 문제 행동이 될 수 있는 공격성을 구분해서 파악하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아이의 연령, 그다음에 공격 행동의 의도와 원인, 그리고 공격 행동이 얼마나 지속되느냐를 잘 살펴야 합니다. 자, 우선 공격성이 연령별로 어떻게 발달하는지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만 영 세에서 이 세까지 영유아기 아이들은 호기심 또는 운동이나 인지 능력이 발달하는 과정에서 공격성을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아이들은 자기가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어떤 물건을 던지거나 떨어뜨렸을 때 그 떨어지는 소리, 모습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고요. 또 블록을 와장창 무너뜨렸을 때 생겨나는 그 물리적인 변화, 시각적인 변화 이런 것들을 즐거워하는 과정에서 공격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 부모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나 살피기 위해서 또는 부모를 때렸거나 깨물었을 때 부모가 보이는 그 반응이 너무 재밌어서 공격성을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또 아직 이 시기의 아이들은 언어 발달이 미숙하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바 혹은 불편한 것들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소리를 지른다든지 물건을 던진다든지 아니면 몸을 사용해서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많이 졸리거나 배가 고프면 막 짜증을 내면서 공격적인 행동을 하기도 하잖아요. 어, 이게 바로 불편한 마음을 표현하려는 의도에서 나오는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 시기의 아이들은 다른 사람을 괴롭히려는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의사를 전달하려는 과정에서 이런 비언어적인 소통의 일종으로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 영 세에서 만 이 세, 이 시기의 공격성은 주로 어떤 원하는 것들, 원하는 물건을 차지하기 위한 동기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 관찰을 잘 해보시면 어떤 물건이 갖고 싶으면 그걸 누가 가지고 놀고 있던 누구의 물건이든지 상관없이 그냥 다가가서 물건을 낚아채거나 또 그 물건을 가지고 놀고 있던 친구를 밀치거나 하는 모습을 많이 보실 거예요. 바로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한 그 상황에서 나타나는 이 공격성, 이것을 도구적 공격성이라고 하는데 어, 이러한 도구적 공격성이 나타나는 것이 이 시기의 정상적인 발달 모습입니다. 만 삼 세에서 육 세 이 시기에는 신체적인 공격성은 점차적으로 감소하고 언어적인 공격성, 말로 하는 공격성이 점차적으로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사실 이 시기에는 인지 능력이 점점점 발달하면서 아이들이 자기 조절을 하는 방법, 충동을 조절하는 방법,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들을 배우게 돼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몸으로 표현하는 공격성은 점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언어가 늘어나면서 다른 사람을 언어적으로 공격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친구를 놀린다든지, 뭐 미워, 싫어 이렇게 나쁜 말을 하는 언어적인 공격성이 늘어나는 시기이기도 하죠. 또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놀이 발달이 되면서 놀이 속에서 공격성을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칼싸움을 좋아한다든지, 물건을 던지거나 부시는 놀이들을 좋아한다든지, 항상 전투나 싸움하는 놀이를 즐긴다든지, 괴물을 죽이는 놀이를 한다든지, 이렇게 놀이 속에서 아이들의 공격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놀이 속에서 나타나는 공격성은 아이들이 에너지를 분출하고 경계를 배우는 정상적인 공격성의 발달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기에 아이들이 공격적인 놀이를 한다면 어, 그것을 너무 통제하시기보다는 아이들이 놀이 속에서 하지만 정해진 한계 내에서 공격성을 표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싸우는 놀이를 하는 건 괜찮지만 실제로 친구를 때리거나 어, 칼로 친구를 어, 때리는 행동을 하면 안 돼. 이렇게 한계를 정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아이들이 놀이 속에서 공격성을 자유롭게 하지만 건강하게 표출을 하게 되면 아이들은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나 억눌린 감정을 이 놀이를 통해서 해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동기, 이 만 육 세 이상 아이들에게서는 신체적인 공격성은 많이 줄어들게 돼요. 하지만 이 시기에는 언어적인 공격성이 늘어남과 동시에 또 관계적인 공격성이라는 것이 늘어나는데요. 바로 사회적인 관계, 우정 이런 것들을 사용하여 상대방을 공격하는 행동이 바로 관계적 공격성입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를 은밀하게 무시한다든지, 친구를 왕따를 시킨다든지, 어떤 친구는 배제하고 무리를 지어 논다든지, 이렇게 다른 사람을 관계적으로 공격하는 모습들이 점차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또 다른 공격성의 특징은 바로 반응적 혹은 적대적 공격성이 점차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반응적, 적대적 공격성이라는 것은 외부의 환경에 반응해서 나오는 공격성인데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나에게 나쁜 말을 했어요. 혹은 친구가 나를 때렸어요. 그러면 이에 반응하여 상대방을 해하려는 목적으로 친구를 밀치거나 친구를 때리거나 친구에게 나쁜 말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반응적인 공격성의 예입니다. 이 시기에는 이제 사회적인 상황에 대한 파악도 잘 되고 상대방 행동의 의도에 대한 이해가 점차 높아지면서 상대방의 행동에 반응하여 나타나는 공격성이 점차 늘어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가 정상적으로 발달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은 사실은 당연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어린 시기부터 높은 수준의 공격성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특히 초등학교 이후까지 계속 유지된다면 이 경우에는 향후의 범죄나 아니면 비행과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여서 아이 행동을 살펴보셔야 합니다. 공격적인 행동은 단순히 우리 아이가 나빠서 나쁜 아이라서 보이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굉장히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행동이에요. 사실 영유아기 시기 아이들이 공격성을 보이는 가장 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아이들이 원하는 바가 있지만 이것들이 해결되지 않았을 때, 이 원하는 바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그 속에서 느끼는 분노나 좌절이나 불안감, 이러한 감정들이 잘 조절되지 않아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유아기 시기 아이들이 관찰 잘 해보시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울고불고 짜증을 내고 물건을 던지고 발을 구르고 이런 모습들 많이 보시죠. 자기는 어, 과자를 몇 개 더 먹고 싶은데 엄마가 저녁 식사 시간이 곧 다가오기 때문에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럼 이때 과자를 더 먹고 싶은 마음 때문에 화가 나고, 하지만 이 화나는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해서 바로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이 경우에는 우선 우리 아이가 좌절을 느끼게 된 그 상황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하시고요. 먼저 아이가 느끼고 있는 그 불안감, 분노, 좌절감을 이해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게 아이들이 공격적인 행동을 더 하지 않게 그런 행동을 옳지 않아 라고 행동의 제한을 명확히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와 동시에 어떤 행동이 바람직한 것인지, 이런 분노와 짜증을 느꼈을 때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적절한 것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감각적인 예민함 때문에 그에 대한 방어적인 행동으로 공격성을 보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촉각에 예민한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어떤 자극이 자신의 몸에 다가오거나 자신의 몸에 접촉할 때 굉장히 불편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자신에게 다가올 때 이것을 굉장히 불편한 자극으로 느껴서 자신을 방어하는 마음에서 친구를 물어버린다던가 밀친다던가 이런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소리에 굉장히 예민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 친구들은 주변에서 뭔가 과한 소리가 난다던가 불편한 소리가 있을 때 불안도나 예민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옆에서 소리를 지른다던가 아니면 계속 큰 소리로 뭔가를 요구한다던가, 이때 불편감을 느껴서 이에 대한 방어로 친구를 공격하는 행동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감각적인 예민함 때문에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환경을 잘 조정해 주셔서 아이들이 예민함을 덜 느낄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환경을 마련해 주셔야 되고요. 과도하게 불편감을 느끼지 않게 조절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예민함이 심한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감각적인 예민함을 조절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부모가 공격적인 행동을 하는 모습을 배워서 아이들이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 앞에서 소리를 지르신다든지, 싸우는 과정에서 큰 소리가 오간다든지, 물건을 던진다든지, 화를 내면서 욕을 한다든지 이런 모습을 부모가 보이면 아이들은 이 모습을 배워서 뭔가를 표현할 때 이런 공격적인 행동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아이들은 부모의 행동을 그대로 배워서 따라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아이의 행동이 내 행동을 비춰주는 거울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아이 앞에서는 최소한의 긴장감을 가지시고 앞서 말씀드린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시지 않도록 노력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다치거나 어디에 부딪혔을 때 누가 그랬어 하면서 떼찌떼찌 물건을 탓하거나 때리는 모습, 때리는 시늉을 하시는 행동 자주들 하시죠? 사실 이 행동을 통해서 아이들은 어떤 것을 탓하고 또 공격적으로 해도 되는구나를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가 공격적인 행동을 보였을 때, 친구를 때리거나 꼬집었을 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아이를 실제로 꼬집으면서 봐봐, 이렇게 꼬집으니까 너도 아프지? 라고 하시는 경우 생각보다 많으신데요. 사실 이러한 행동은 공격적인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배우는데 효과적이지가 않습니다. 아이들은 오히려 이렇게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지적받는 상황에서 부모가 자신을 꼬집고 때리는 이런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상황에 대해서 인지를 잘 못하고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영유아기 시기 아이들은 다른 사람의 상황이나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이 아직은 미숙하기 때문에 부모의 의도와는 다르게 이 과정에서 어떤 게 바람직한 행동인지 제대로 배우지를 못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디에이치디와 같이 신경 발달적인 어려움을 가진 아이들의 경우에는 충동성이 잘 조절되지 못해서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기저질환 때문에 공격성을 보이는 경우에는 전문가를 찾아가서 꼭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앞서 정상적인 발달 과정에서 아이들의 공격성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렸죠. 사실 대다수의 아이들은 자라나면서 공격성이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기조절과 언어가 점점 발달하면서 공격성 대신에 바람직한 행동을 보일 수 있는 연습들이 점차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연령에 맞지 않는 높은 수준의 공격성을 보이면 위험 신호로 감지하시고 적극적인 개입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을 해하려는 의도로 보이는 적대적인 공격 행동이 지속되거나 거절당하거나 욕구가 좌절되면 폭발적으로 분노를 표출하는 행동이 지속되는 경우, 앙심을 품고 고의로 다른 사람을 해하려는 행동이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된다면 전문가를 꼭 만나보셔야 합니다. 또 공격성으로 인해서 또래 관계가 단절이 되거나 아니면 학교 생활이나 유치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할 때, 이때에도 위험 신호로 감지를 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가정 내 학대나 방임 아니면 지나치게 엄격하고 강한 훈육 때문에 가정 내에서 공격성을 학습해서 보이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개입이 필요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공격적인 아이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부모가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발달심리학자 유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을 보시면 아이박사 하나박사 온라인 상담실 링크가 있어요. 아이 발달이나 양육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링크를 눌러주세요.